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개혁신당 이준석 후보의 제이십일 대 대통령 선거 후보자 티비 토론회에서의 성폭력 발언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아, 종교계에서는 이십팔 일 일제히 성명을 발표하고 문제의 발언을 한 이준석 후보의 즉각적인 사퇴를 촉구하고 나섰는데요. 먼저 한국기독교교협의회 여성위원회는 이준석 후보의 문제의 발언에 대해서 이는 단순한 실언이나 표현의 과잉이 아니다 라면서 여성에 대한 명백한 혐오이며 성폭력을 정치적 도구로 재현하고 확산시킨 폭력행위다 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준석 후보는 질문이라는 형식을 가장하여 여성 혐오적인 발언을 공공연히 재인용하였고 이를 정치적 공방의 도구로 삼았다라며 이러한 태도는 정치인으로서의 자격은 물론 공적 책임을 지닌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최소한의 윤리마저 저버린 것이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생방송을 진행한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에 대한 문제도 제기했는데요. 위원회는 생방송이라는 특성상 즉각적인 제재가 어려웠을 수는 있으나 발언 이후 해설이나 문제제기조차 없이 그대로 넘어간 현실은 공적 토론장에서 성평등 의식이 얼마나 결여되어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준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이번 사태를 단지 한 정치인의 일탈로 보지 않는다며 대통령 후보라는 공적 권한을 가진 인물이 이러한 혐오 표현을 거리낌 없이 반복할 수 있었다는 사실은 정치와 언론 공간에 깊게 뿌리박힌 성차별 구조를 드러낸다라고 전하면서 네, 이준석 후보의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이 밖에도 모든 대선 후보와 정당은 이번 사태에 대한 입장을 명확히 밝히고 여성 혐오와 성폭력 근절을 위한 구체적인 공약을 제시하라. 선거관리기관과 언론은 공적 토론 공간에서 성차별 혐오 표현이 재발하지 않도록 제도적인 대응 방안을 마련하라 라고 요구를 했습니다. 네, 불교계에서도 성명을 발표했는데요. 성평등 불교연대는 이십팔 일 혐오를 조장하는 이준석 후보는 당장 사퇴하라는 제목의 성명에서 이준석 후보의 성폭력적 발언에 대해서 후보들의 정책이나 비전을 듣고자 티비 앞에 있던 모든 시청자들은 졸지에 심각한 모욕감에 언어적 성폭력의 피해자가 되었다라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붓다의 자비와 지혜를 따르는 불자들은 더 이상 이러한 정치를 용납할 수 없다며 이준석 후보는 국민 앞에 사죄하고 후보자에서 사퇴해야 한다. 그리고 다시는 이런 일이 재발하지 않도록 중앙선거방송토론위원회는 재발 방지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어, 논란이 커지자 네, 이준석 후보는 그 해명을 했습니다. 네, 그 해명 영상 한번 시청해 보시겠습니다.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실제 그 발언에 대해 가지고 제가 아, 원본을 보신 분도 알겠지만은 순화해가지고 제가 표현한 것이고 그에 대해서 어떻게 더 순화해야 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물론 그것을 보시면서 불편한 국민들이 있을 수 있다는 것은 저도 알고 있었고 그리고 그에 대해 가지고는 제가 심심한, 어, 사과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제 입장에 봤을 때는 그것은 그런 언행이 만약에 사실이라고 한다면은 그것은 충분히 검증이 필요한 사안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후보님, 토론에서 검증되지 않은 발언에 대해서 지적을 하신 겁니까?
어떤 것이 검증 안 됐다는 말씀이시죠?
도박 사이트에서 발언을 원본 출처가 도박 사이트라고 하셨는데 그 발언이 실제인지 아닌지 확인하셨습니까?
이천이십일 년도에 이재명 후보 측에서 그 문제가 된 아이디 중에 하나에 대해 가지고, 어, 그것에 대해서는 인정한다라는 입장을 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 언론 취재를 통해 가지고 그 해당 아이디와 이번에 문제가 된 아이디가 동일한 카카오톡 아이디로 쓰인 글이라는 보도까지 확인하고 저는 발언한 것입니다.
어, 네, 채널A 최수연입니다.
예.
내일 혹시 사전투표 동탄에서 하시는지 일정이 있다면 취지도 좀 한 말씀 주세요.
예. 저는 뭐 동탄이 제 거주지이기 때문에 동탄에서 아마 사전투표를 할 것으로 이렇게 보이고요. 어, 일정에 대해서는 저희가 오후 중으로 최종 공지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취지도 한번 말씀해 주세요.
뭐 집 가까운 데서 해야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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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나 더 여쭙고 싶은데 어제 그 발언으로 약간 좀 확장성에 저해된다는 지적이
어, 당연히 확장성에 대한 저해가 있을 수 있다는 지적은 알고 있고요. 하지만 이재명 후보가 지금, 어, 선거 과정에서 그런 여러 가지 중요한 검증의 기회를 회피한다는 그런 인식이 있기 때문에 저는, 어, 제가 굉장히 표현을 순화해가지고 특정하지 않고 그런 상황에 대한 양당의 기준을 물어보는 방식으로 이렇게 물어봤던 것입니다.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그 유명 가수분은 그 대상이 아니었던 걸로 알고 있고요. 예, 유명 가수분이 아닌 그냥, 어, 불특정한 대상들을 대상으로 했던 걸로 저는 이해하고 있는데, 그래서 제가 아까 말했듯이 모호한 지점들 때문에 기준을 먼저 물어봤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어제 발언 관련해서요. 그 질문을 사전에 준비하신 것이고 그런 식으로 표현하실 거라고 미리 준비하신 것이고 그리고 이런 논란이 있을 거라는 것을 예상하셨.
있을 수 있겠다는 건 당연한 거고요. 다만 이 문제는 이천이십이 년 선거, 이천이십일 년 선거에서도 대두되었던 것이기 때문에 뭐 다른 발언들로 이제 대두가 되었던 것이고 기사도 남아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것과 동일한 수준에서 언급하겠다는 생각 정도를 했습니다.
그 이준석 후보의 여성 혐오 또는 성폭력적 발언에 대해서 네, 시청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적절한 발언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은 예, 부적절한 발언이라고 보십니까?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과 멤버십 가입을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또 파울로스타에 방문해서 많은 내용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